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합니다. 이제 오월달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이 하루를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며 저희들 스스로는 잘 버티고 견디고 이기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찬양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시작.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사도행전 삼 장에서 베드로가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거지를 낫게 했던 것처럼, 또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에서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뉘게 덮일까 하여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에 뉘었던 것처럼, 사도행전 구 장 사십 절에서 베드로가 죽었던 다비다, 도르가라는 뜻을 가지고 있던 여제자 다비다를 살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손으로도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어도 그 병이 떠나가고 악한 귀신이 나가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었지만 이런 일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능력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열두 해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예수님의 겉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했을 뿐인데도 예수님으로부터 능력이 나가서 그 혈루의 근원이 곧 마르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일찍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을 통하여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칠십 명의 제자들이 돌아와서 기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외쳤을 때에 귀신들도 항복하더리다 라고 자랑하자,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사도 베드로나 사도 바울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은 그들 개개인에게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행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도 명심해야 합니다. 항상 재밌게 느껴지는 것은 그 뒤에 나오는 에피소드입니다. 사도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얹어도 병든 사람이 낫자 돌아다니면서 마술하던 유대인들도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축사를 시도하기도 했으며, 그 중에 한 사람이었던 스게와의 일곱 명의 아들들이 이렇게 행하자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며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라고 따지고 놀렸습니다. 그러니 믿음이 없으면서 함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그 이름을 빙자한다고 해서 능력이 나간다면 요술사들도 마술사들도 어떤 사람의 마술을 배워서 익혀서 돈을 벌듯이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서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을 낫게 하여 돈을 벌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구 절에 나오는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바로 그랬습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이 본래 뛰어난 마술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므로 사람들이 그의 마술을 일컬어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까지 할 정도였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성령 받기를 기도하자 안수 기도를 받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고, 이때 돈을 들여서 자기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했다가 베드로가 그런 시몬에게 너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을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너가 너의 은과 함께 망할 것이라 라고 하자, 제발 베드로가 한 말이 자기에게 임하지 말게 다시 기도해달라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돈으로 사고 팔거나 믿지 않으면서 자기를 자랑하거나 드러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라야 능력이 임하는 것이지 믿지 않고 시험 삼아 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구 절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예배드린 우리 모두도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처럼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시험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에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도 믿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모든 영광을 우리에게 능력 주신 하나님께 돌리는 믿음과 감사함과 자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에게 어찌 근심이 있겠습니까? 살아가면서 근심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저희로 하여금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이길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며 도울 자를 붙여주실 줄로 믿사오니 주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근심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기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흘러간 어제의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흘러간 어제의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창조의 사랑이 나를 빚으시고 따스한 숨결 날 온전케 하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그 사랑 내 영혼 붙드시네. 내 모든 삶 속에 참 길이 되시고 이 길 끝에서 날 안아주시네. 내 평생에 모든 순간 그 사랑 내 삶을 인도하시네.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 창조의 사랑이 나를 빚으시고 따스한 숨결 날 온전케 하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그 사랑 내 영혼 붙드시네.
내 모든 삶 속에 참 길이 되시고 이 길 끝에서 날 안아주시네. 내 평생에 모든 순간 그 사랑 내 삶을 인도하시네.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